야, 호박죽입니다. 단호박죽. 아침부터 이렇게 단호박죽을 준비를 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땡.
어떤 마음으로 만드셨어요?
딱 한 가지. 징기를 사랑해. 징기를 사랑해.
잘 먹겠습니다.
네.
네. 자, 사십 번.
사십 번
쌀. 내가 아까 쌀 원한다 했지? 네, 감사합니다. 요, 요 설명서 요거 같이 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지평선 쌀.
자기도 출 것 같아. 몽골인가?
생각하시죠? 야, 내가 니들 춤을 어떻게 따라할 수 있겠니? 야, 저희는 안무가 아니에요. 그냥 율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렇죠.
이때까지 안무다운 안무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정말 쉬운 아주 그냥 그런 춤들만 췄기 때문에. 자, 요 안무가 뭐냐? 여러분들 샤워 타올로 등 미실 때 어떻게 하세요?
이렇게 하시죠.
요거를 갖다 붙이시면 돼요.
그렇죠.
샤워 샤워 아이 샤워. 요것만 하시면 이 노래 끝나는 거예요.
그렇죠.
예, 물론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뭐, 뭐 있습니다만 그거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요것만 하시면 아주, 야, 내가 오늘 가수랑 같이 싱어롱 한번 타임 한번 가져봤잖아.
네네.
아, 이 자식들 노래 좀 하는데 뭐 이런 분위기 한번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.
아하. 그렇죠.
자, 그러면 샤워!
일로와, 일로와.
내가 무거워 보여. 이런 날 각별할까요? 술 한잔 사주실래요? 야이야이야이야이 말해요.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. 아니라 가렸다고 먼저 얘기하면서 내라도 말아요. 다 같이 아이아이아이아이 말해요. 기대하자 해달라고 말해요.